사도신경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일 장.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찬송가 삼백육십일 장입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가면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가 곁에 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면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곧 응답받네. 잘못된 것 아뢰면 측은히 여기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꼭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십니다. 전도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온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그런 날에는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 것이며 힘 있는 자들이 구부러질 것이며 맷돌질하는 자들이 적음으로 그칠 것이며 창들로 내다보는 자가 어두워질 것이며 길거리 문들이 닫혀질 것이며 맷돌 소리가 적어질 것이며 새 소리로 말미암아 일어날 것이며 음악하는 자들, 여자들은 다 쇠하여질 것이며. 아멘. 기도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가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청년의 때에 창조주를 기억하라. 청년의 때에 창조주를 기억하라. 왜 창조주를 기억해야 됩니까? 그래서 우리 생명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인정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리고 우리 생혼을 다시 취하여 가실 분이 하나님이기에 하나님을 기억하라 라고 말합니다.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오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그렇죠. 마지막 때는 분명히 다가오게 됩니다. 누구에게나 이 땅을 떠나게 될 때가 다가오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땅을 떠나게 될 때가 다가오게 되는데, 자, 하나님 과연 무엇을 그 사람에게 보시겠습니까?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는지, 아니면 하나님 없이, 하나님 관계없이 자기 혼자 잘 살고 있었는지, 하나님 그걸 보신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 청년의 시기, 청년의 때의 창조주를 기억하는 것, 이게 참 중요한 거죠. 왜냐하면 이 청년의 시기는 금방 지나가 버리는 시기거든요. 다시 붙잡을 수 없는 시기입니다. 순식간에 지나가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이 청년의 시기가 인생의 전반을 다 결정하는 시기거든요. 인격을 갖출 수 있는 시기고요. 실력을 갖출 수 있는 시기입니다. 뭐 직장이나 직업, 혼인, 뭐 이 모든 것들이 다 청년의 때에 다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안정과는 거리가 먼 시기죠. 안정은 청년의 때에 없습니다. 안정은 중년의 때에 안정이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 청년의 때 모든 것이 안정되지 않는 그때 하나님을 기억하라. 이 말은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말이에요. 왜냐? 안정이 되지 않고 불안정하고 염려와 걱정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그때에 하나님을 기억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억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염려가 사라지게 되는 거죠. 걱정이 덜하게 되는 거죠. 불안이, 근심이 없어지게 되는 거죠. 왜? 하나님을 기억한다면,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한다면 모든 것이 가능하신 하나님, 할렐루야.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억한다는 것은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날아간다는 거, 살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기억하라는 거예요. 비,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러하라는 거예요.
팔레스타인은 우기 건기가 아주 분명한 나라죠. 우기가 찾아오며 구름이 해와 달과 별들을 완전히 가려버린 짙은 어둠에 쌓이는 곳이 팔레스타인입니다. 고대 세계에서 어둠은 하나님의 심판을 나타내는 두려움의 표상입니다. 이제 막 우기가 시작되어서 처음에 어둠이 쫙 깔리게 되면 사람들은 이제 마음에 두려움이 생기는 거죠. 근데 문제는 그것이 끝이 아니죠. 우기의 시작일 뿐이라는 거예요. 더 큰 우기가 찾아오게 되는 거죠. 얼마 전에 필리핀에서 강도 칠 점 몇인 지진이 일어났어요. 근데 뭐 다바오와는 아주 거리가 멀어서 뭐 큰 영향력이 없었다라고 하는데, 특별히 지진이 오기 전에는요, 미리 예진이라는 게 있어요. 지진의 전조 증상. 그리고 지-, 지진의 전조 증상이 끝나고 나면 여지없이 엄청난 강진이 찾아오게 됩니다. 강진이 끝나면 수많은 어, 여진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되는 거. 자, 그러니까 인생에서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고 신앙생활 하는 사람은 어느 순간 강진을 맞이하게 될 것인 걸 잊어버려서는 안 돼요. 그 성경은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대가 분명히 있다. 그러기에 너희는 그러지 않을 때 지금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될 것이냐. 자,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요, 신앙생활에 대해서 헌신하고 순종하는 삶에 대해서 자신의 삶을 구속한다라고 착각합니다. 신앙생활은요, 우리를 구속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죄에서 속량, 할렐루야, 우리를 구속에서 속량시키는 거거든요. 구속에서 자유롭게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은 거꾸로 하나님께 구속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 일찍 신앙생활하고 헌신하는 것에 대해서 어리석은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더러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젊은 나이에 인생을 즐기지 못하고 신앙생활에 매여 있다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그들 가운데는요, 신앙생활은 하긴 하겠지만 나이 든 이후에 하겠다. 노년이 되어서 신앙생활 하겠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요, 오늘 어떤 일이 일어날지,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장담할 수가 없죠. 어떤 일이 닥칠지 모르는데, 장담할 수 없는 인생인데, 앞날을 보장할 수 없는 인생인데, 마지막이 순식간에 다가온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준비하지 못하고 대처하지 못하면 멸망으로 끝나버릴 수밖에 없는 거죠.
또한 젊어서 세속적인 기쁨을 막 추구하고 세상 사람들처럼 허랑방탕하게 살면, 삶을 퇴폐적으로 몰아가면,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있다가 회개하고 돌이킨다? <laughs> 여러분, 몸이 배버리면요 쉽지 않거든요. 퇴폐적인 삶을 추구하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회개하고 돌이킨다? 뭐 만 명에 한 명, 천 명, 뭐 그죠? 십만 명에 한 명 있을까 말까지 이게 쉽지 않는 거예요. 퇴폐적인 삶을 살고 사다 가다 보면 어느 순간 벌써 비참하게 망해버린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하나님은 헌, 젊어서부터 헌신하는 자를 사랑하십니다. 젊었을 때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그래서 시편 백삼 편은 이렇게 말합니다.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으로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안에 살아가면 늘 새로운 인생, 그죠? 날마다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어떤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것인지 여러분 그런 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늘 다람쥐 쳇바퀴처럼 살아가는 인생 같지만 분명히 거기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거든요. 여러분, 우리는요 어떤 특별한 것을 좋아합니다. 그죠? 어, 특별한 이벤트를 좋아하고 하는데 여러분 이 특별한 이벤트는 어쩌다 한 번씩 일어나는 거죠. 그런데 평범한 일상, 여러분 평범한 일상의 삶이 얼마나 은혜인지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 돼요. 아침에 눈을 뜨고 일어나서 밥을 먹고 생활하고 일을 하고 또 저녁에 하루 잠자리 들고, 여러분 평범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것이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게 살고 싶어도 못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평범한 일생이라는 것은요 늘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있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바라기에 우리는 특별한 인생이 아니라, 그렇죠? 평범한 인생 가운데 늘 하나님의 은혜가 늘 우리에게, 그렇죠? 어, 임하는 어, 그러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육십오 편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거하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주님께서 택하고 가까이 오게 하는 사람, 복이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쉽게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 자체가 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싶어도 믿지 못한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교회 나와도 하나님 못 믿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교회 나오면 다 하나님 믿습니까? 교회 나오면 다 예수님 믿는 것 같아요? 아니라는 거예요. 부인 때문에 억지로 교회 나오고 자녀들 때문에 억지로 교회 나와서 앉아는 있어요. 근데 설교 말씀이 하나도 안 들어오고 찬송이 기도가 하나도 안 들어오고 그냥 앉아있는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본인들 딴에는 그래도 믿어보자고 하는데 안 믿어진대요. 여러분, 안 믿어지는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가 억지로 한다고 믿어지겠습니까? 안 믿어지면요, 나중에는 본인 스스로가 아, 나는 믿고 싶은데 도저히 안 믿어진다. 근데 안 믿는데 내가 교회에 가서 앉아있는 게 이게 도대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이렇게 말하면서 교회를 떠나고 안 나오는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제가 그런 사람을 여러 만나봤어요. 이전에 있던 교회 어, 남자, 말은 집사라고 하죠. 왜 교회 <laughs> 나왔으니까. 어, 조기축구 좋아해서 맨날 아침마다 운동 축구하러 다니다가 다리 부러져도 또 거기 가 있고 뭐 이러는. 부인하고 다, 자녀들은 다 신앙생활 열심히 하라고. 근데 남편 갖다 놓으면 앉아는, 앉아는 있어요. 근데 안 믿어진대요. 내가 몇 번 심방 갔는데, 목사님, 제가 하나님을 믿고 싶은데 어떻게 믿어야 돼요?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자기의 자아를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을 마음속에 새겨야 됩니다. 그런데 그 뭐냐 하면 자기 자아가 참 강한 사람이에요. 어, 혼자 어, 뭐 어렵게 사업을 시작해가지고 그걸 뭐라고 하죠? 그거 혼자 이렇게 자수성가한 사람. 진짜 아무것도 없이, 예, 아무것도 없이 둘이 자수성가해가지고 지금 뭐 아주 그냥 잘 살거든요. 먹고 살만 하거든요. 남에게 뭐 베풀 수 있을 만큼 살거든요. 그래서 이제 자아가 너무 강해서 그런지 하나님이 안 믿어진대요. 하나님을 의지해라. 이게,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계속 교회에 앉아 있었는데 자기가 한심하대요. 믿지도 않는 내가 앉아 있으니까 시간도 아깝고 한심하고. 그 시간에 일하러 다니는 거예요. 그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믿는 것이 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믿는 게 복이에요. 왜냐, 우리는 하나님이 택하시고 부르심 받은 사람들이기에 우리가 믿어지는 거거든요. 삼 절과 사 절은 인간의 노화를 비유한 말입니다. 인체의 노화, 집을 지키는 자들, 두 손과 팔을 얘기하고요. 힘 있는 자들, 몸을 지탱하는 다리, 뭐 또는 척추, 맷돌질하는 자, 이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맷돌질하는. 창들로 내다보는 자, 두 눈을 가리키고, 길거리 문들은 입을 상징합니다. 이렇게 인체를 집에 비유하는 일, 성경에서는 이제 드물지 않죠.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은 인체를 영원히 잠시 거주하다 가는 장막으로 보았어요. 그러기에 사람의 영혼이 인체를 빌려 쓴다고 해서 집이 무너짐과 같은 게 영원히 망하고 사라짐이 아님을 성경은 말합니다. 돌아갈 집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돌아갈 집. 물론 여기서 말하는 자기의 영원한 집, 돌아갈 집은 무덤 또는 고대 사람들이 지하 영혼의 감옥으로 생각했던 하데스를 가리킵니다. 아직 성경의 계시가 완성되기 전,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시기 전이라서 그 당시 고대 근동 사람들의 영향 아래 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람이 죽으면 무덤을 문으로 삼아서 지하 감옥과 같은 하데스로 끌려가서 그곳에 산다, 이렇게 믿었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자, 그런데 신약시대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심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천국에 너희가 거할 처소를 마련하러 가겠다. 그 처소가 다 마련되면 내가 다시 너희에게 돌아오겠다. 할렐루야. 그렇게 분명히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하나님 나라에 있는 우리의 주택이 있다 그랬어요. 어, 사람마다 다 거할 처소가 있는데 그 집들이 있는데 그 재료들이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보물, 물질, 봉사 뭐 이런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게 하늘에 있는 것을 위해서 쌓아두지 땅에 있는 것을 쌓아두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칠십, 팔십, 아니면 백 년을 살 수 있는 이 육체를 위해서는 온갖 투자를 다 하죠. 어, 우리 주변에는 뭐 그렇게 많지 않지만 조금 이, 조금만 넘어가면, 그죠? 이 잠실, 대치동, 한남, 뭐 이쪽은 뭐 성형외과가, 야, 가보니까 이게 건물마다 성형외과가 있더라고요. 그것도 어떤 데는요, 앞뒤로 성형외과가 있고 위아래도 있고 어떤 데는 아예 성형외과 빌딩이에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몸에 얼굴에 그냥 온갖 투자를 합니까? 백 년 있으면 다 없어질 건데, 그죠? 나중에 시간이 되면 다 쭈글쭈글하고 달 텐데 그렇게 엄청나게 투자를 합니다. 어. 영구에 살 집을 위해서는 투자하지 않아요. 세상 사람들은요, 뭐 여름에 잠깐 사용할 집을 위해서도 투자를 아끼지 않습니다. 어, 펜션에, 호텔에, 뭐, 뭐 에어비앤비 빌리면서도 돈을 투자하죠. 아낌없이 투자합니다. 하지만 살고 있는 집을 위해서는 어떻게 투자합니까? 내가 영원히 살아야 될 내 육체를 위해서는 무슨 투자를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거하는 장막 위해서 투자하잖아요. 어디가 고침, 고장나면 수리하고 깨끗하게, 그죠? 관리하고. 그런데 우리의 영혼이 지금 거주하고 있는 이 육체를 위해서는 우리는 과연 무슨 투자를 하고 있습니까? 어떤 투자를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 섬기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희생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 나라에 있는 우리의 거처를 위한 투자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처소를 마련하는 가장 적극적인 방편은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에게 구제하며 그들을 돌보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 땅을 위해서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를 위해서 투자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할렐루야. 여러분, 어떤 삶이 하늘나라를 위해서 투자하는 삶입니까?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남을 위해서 베풀고 나누는 삶. 이것이 하늘나라의 처소를 위해서 투자하는 삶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나니. 우리는 처소가 예비된 사람이고 처소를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의 처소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게 우리 처소가 다 만들어지면 우리의 이 땅에서의 인생의 사명이 다 끝나게 되는 것이고, 처소가 마련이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불러가실 것입니다. 야, 이제 처소가 다 마련됐다. 어, 너가 원하는 빌라가 다 마련됐다. 너가 원하는 이 타워 팰리스 같은 것이 마련됐다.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실지 모르겠지만 아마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은 최소한 백 평 이상이 되는 더 대저택, 한 이백 평 되는 더 대저택을 아마 하나님께서 마련해 놓고 계실 거예요. 어, 여러분, 때가 되면 이 땅에 있는 것을 다 내려놓고 그곳으로 가야 됩니다. 그곳에서 영원한 즐거움과 기쁨과 행복을 누리는 그러한 인생. 그러기에 청년의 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말은 지금 살아생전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할렐루야, 그것을 말하는 거예요. 또한 왜 새벽에 이렇게 말하냐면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것을, 여러분이 믿고 있는 그것을 신앙을 전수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여러분의 이웃들에게 신앙을 전수하는 삶, 그것이 처소를 더 아름답고 튼튼하게 만드는 삶임을 기억하시는 오늘 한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 모든 것이 가능하시고 전지전능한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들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복 있는 인생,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인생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말씀 붙들고 이 땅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많은 사람들의 증거하는 오늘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